Beginning Hero Training. 젤다 링크겠죠? 또? 오케이. 오. 아, Y 누르니까 이렇게 찌르네요. 아, 트라이포스를 만들고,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지? 모르겠고. 오케이. 찔러서 벽을 못 찌르자. 이게 되나? 아, 돼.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거는 밑으로 하고 A를, 오, 이것도 오케이. Y는 안 되나? 아, Y도 되네요. Y도 되고 A도 되고. 이것도 A로 한번 해보자. 안 돼. <laughs> 잠깐만, 다시. 그렇지. 자, 파워. 밑으로 하고 Y를 누르라고? 오, 아, 밑으로 하니까 쉴드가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사당 들어가는 소리 아닌가? 따따따따따따따. 자, 사당으로 들어갑시다. 어? 뭔가 목숨 있을 법한 사이즈였는데. 자, 쉴드, 폭탄, 화살. 어? 오, 위로 하니까 되네. 밑으로 했을 때 이거 막길래 위로 하면 뭐가 될 것 같았어. 오케이. 밑으로. 아, 막으라고? 이렇게? 오, 막어. 아, 이렇게 막아야겠지? 이렇게? 오, 오, 참신해. 새로워. 멋있어. 뭐지? 건빵 같은데 이거? 아, 트라이포스. 트라이포스가 되었어. 아, 그 다음에 폭탄. 폭탄이 어떻게 쓰는 거더라? 위로 하고 Y. 오케이. 잠깐. 들고 있으면 이거 폭탄 터지나? 아, 그러네요. 터지네요. 오케이. 좋은 소식 감사하고요. 요건 이렇게 해야겠다. 그치? 어쩔 수 없다. 폭탄 넣고, 이게 뭐 어쩌라고? 아, 폭탄을 없애야 되나? 이렇게? 좋고요.
얘 또, 아까 저 큰 게 없었었는데? 또 생겼네요. 뭐야? 맵 에러인가? 뭐야 이게? 모르겠고. 자, 그 다음 화살 LR 누르면 이렇게 되네. 폭탄 되지 않나? 이렇게 안 되는구나. 이건 이렇게. 오, 피블럭이네요. 피블럭. 오케이. 한 번에 됐고. 왠지 먹고 싶죠? 오케이. 앞을 누르면서 밑도 가능하긴 한데 이거 뭐야? 라고. 아, 화살 쏘라고? 점프해서 쏘야겠지? 이야, 미쳤다. 미쳤다리. 어? 트라이포스가 다시 생겼네요. 아, 여기에 이게 숨어 있었어. 오케이. 자, 열쇠 얻었고 트라이포스 제대로 만들었고 다 세 개 다 했죠? 들어가면 되겠죠? 들어갑시다. 일로 가면 되나? 뭐야? 뭐 쓰라는 거겠지? 일단 목숨, 아, 온오프 치고. 오, 아, 얘를 싸우라고? 와, 피해. 오, 뭐야? 잘가. 나 이긴 거 아니야? 오케이, 이겼다. <laughs> 이겼네요. 이거 온오프를 했어도 됐었겠다. 이거는 안 닿니? 안 닿는다. 화살이겠다. 짠. 아, 점프해야 되네. 오케이. 그렇지. 야, 깔끔하네. 이거 앞으로 진짜 기발한 맵이 더 많이 나오겠다.